지금 전 세계를 두렵게 만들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, 슬기롭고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 사스, 메르스와 비교 분석해 보았고요. 또 이것만 지켜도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할 바이러스 예방법의 핵심도 말씀드릴까 합니다. 아, 인사가 늦었네요. 저는 라니 약사입니다. 참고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우한폐렴으로 많이 부르는데요. 특정 지역에 대한 반감이 차후에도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의 공식 명칭으로 부르겠습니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공일구 엔코브이로 표시하는데요. 이천십구 년에 나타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어 표기를 줄인 겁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체에 감염병을 일으키는 일곱 개 바이러스 중에 하나고요. 알엔에이 바이러스에 해당되죠. 알엔에이 바이러스는 유전 정보가 리보핵산, 즉 알엔에이로 이루어진 바이러스를 말하는데요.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가장 큰 특징은 체내에 침투한 뒤 바이러스를 늘리기 위해 유전 정보를 복제하는 과정에서 돌연변이가 잘 일어난다는 점입니다. 독감 예방주사를 맞아도 독감에 걸리는 것과 비슷한 이유죠. 일월 삼십일 확인 당시에는 확진자가 팔천 명 가까이, 사망자가 백칠십 명이었고요. 사망자는 우한 지역을 중심으로 한 중국 본토에서 발생을 했습니다. 확진자 중에서 중국 본토 이외의 지역에서는 백오 명이었는데요. 한국은 지금 일월 삼십일일 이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는 시점에서 모두 일곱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것을 확인했고요. 안타깝게도 첫 이 차 감염자가 발생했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. 즉, 최근 중국을 방문한 일 차 확진자와 접촉했던 사람들 중에 확진자가 처음 나온 것이죠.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사스 그리고 메르스와 몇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. 첫 번째 공통점은 세 바이러스 모두 같은 계열의 코로나 바이러스 병원체라는 점입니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스와는 유전자 염기 서열에서 칠십칠 점 오 퍼센트의 상동성을 보였는데요. 사스 기억하시죠? 중증 급성 호흡 증후군으로 이번 경우처럼 중국에서 시작된 돌연변이를 일으킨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의 호흡기에 감염을 일으켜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만들었죠. 우리나라에는 이천이 년 십일월부터 이천삼 년 칠월 종식이 선언될 때까지 팔 개월간 사스 공포에 휩싸이게 만들었고요. 그 후 또 한 번 전 세계를 공포증에 빠뜨린 같은 계열 코로나 바이러스, 메르스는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전자 염기 서열과 오십 퍼센트의 상동성을 지니고 있는데요. 중동 지방에서 시작되었다고 해서 중동 호흡기 증후군, 즉 메르스 증후군으로 불리게 되었죠.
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이천십오 년 십이월까지 칠 개월 만에 종식이 선언되었는데요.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또한 전문가들은 사, 오월까지는 진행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이 차 감염자가 나왔으니 충분히 그 이상도 각오해야 할 것 같습니다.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스, 메르스와 닮은 점은 또 있는데요. 최초 감염원이 바로 박쥐라는 것입니다. 사스의 경우 박쥐에서 사향 고양이 그리고 사람으로 감염이 되었고요. 사람 간에도 이 차 감염이 있었죠. 메르스의 경우도 박쥐에서 중동 낙타 그리고 사람으로 중간 매개체를 제외하고는 동일하게 전파가 되었습니다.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에도 중국의 과일 박쥐에서 사람으로 전염이 되었는데요. 물론 이에 대해서는 더 연구해야 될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일 년 전 이와 관련해 국제학술지 바이러스지에 실린 논문에서 박쥐 코로나 바이러스가 왜 이렇게 주기적으로 세계적인 대유행 감염병을 일으키는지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. 논문에 따르면 박쥐는 비행 기능이 있는 유일한 포유류라서 다른 육상 포유류보다 이동 범위가 더 넓다는 점, 그리고 일부 박쥐의 경우 두 개 이상의 바이러스가 공존하는 게 매우 흔하고 바이러스에 감염된 박쥐는 정기적으로 유전자 재조합을 겪기 때문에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조합이 박쥐를 통해 얼마든지 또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사스, 메르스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교해볼 중요한 수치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재생산지수 알오입니다. 한 명의 감염자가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를 나타내는 통계지수인데요. 예를 들어 알오가 일이라는 건 한 명이 다른 한 명에게 전염시킨다는 거죠. 사스의 경우 알오가 사, 메르스는 영 점 사에서 영 점 구로 통계가 나와 있고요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사로 추정치가 나왔으니까 앞으로 그 이상이 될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. 따라서 전파력 혹은 감염력 부분에서는 신종 코로나가 압도적이 될 듯해 보입니다. 두 번째로 봐야 할 비교 수치는 치사율입니다. 치사율은 그 병에 걸렸을 때 사망할 확률을 말하죠. 사스의 경우 구 점 육, 즉 백 명이 사스에 감염되면 그중 열 명 가까이 사망을 했다는 거네요. 메르스의 경우에는 이십 점 사입니다. 상당히 치명적이었죠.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현재까지는 사 퍼센트대입니다. 즉 걸렸을 때 치명적인 것은 신기하게도 전파력의 역순인 메르스, 사스, 신종 코로나 순서가 되겠네요.
이번에는 이 세 가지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 수와 이로 인해 사망한 사람을 그래프를 통해 한눈에 비교해 볼까요? 왼쪽부터 사스, 메르스, 신종 코로나 순서고요. 각 질병당 제일 왼쪽 파란색 막대부터 순서대로 총 감염자와 사망자, 그리고 국내 감염자와 사망자를 나타낸 것입니다. 사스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팔천 명 넘게 감염이 되었는데 우리나라는 네 명에 그쳤고요. 사망자는 전 세계 칠백칠십사 명이었는데 우리나라 사망자는 없었습니다. 메르스의 경우에는 사스보다도 훨씬 적은 천이백 명이 안 되는 감염자 중에 특이하게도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 우리나라 감염자가 이 위로 많았다는 점을 주목해야 하는데요. 세계보건기구 합동평가단이 지적했듯이 당시 정부가 정보 공개를 늦춘 탓에 초기 메르스 방역 정책의 실패를 불러왔다는 것이 여기서도 확인됩니다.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현재까지는 총 감염자 대비 우리나라 감염자가 많은 것은 아니지만 이 차 감염자가 발생한 만큼 긴장을 해야 될 때는 확실해 보입니다. 약국에서 환자분들께 약을 드리면서 영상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그래프도 삼 일 정도 전에 만든 걸 업데이트는 하지 못했는데요. 어쨌든 정부의 신속하고 현명한 초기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그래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스, 메르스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교해 봤는데요. 끝으로 예방 대처법은 기본 수칙들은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핵심되는 부분과 주위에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, 그리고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콕콕 집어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중 마스크와 손 씻기 부분에 관련해서 알아둬야 될 사항인데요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비말 감염일까? 공기 감염일까 하는 부분입니다. 우선 비말 감염은 당연히 됩니다. 감염자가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튀는 침방울이 주변 사람의 눈, 코, 입 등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되는 것을 비말 감염이라고 하는데요. 이때 비말이 전파되는 거리가 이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. 또 바이러스가 묻은 물체를 손으로 만진 후에 그 손으로 눈을 비벼도 전염이 되겠죠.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마스크를 끼고 손을 잘 씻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. 공기 중 전파 가능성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히 신뢰할 만한 연구 결과가 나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첫째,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꼼꼼히 손 씻기입니다. 손세정제 문의가 많으신데요. 지금 어디든 없을 겁니다. 있다면 그 값이 턱없이 비쌀 거고요. 또 에탄올 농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되는데 그런 제품이 잘 없기도 하고 그 정도 농도를 자주 쓰면 손의 피부 조직에는 썩 좋지 않습니다.
그것보다는 일반 비누를 쓰시고요. 외출 시 휴대용 종이 비누를 들고 다니면서 대중교통을 이용한 후나 공공장소에서 물건을 만진 후 바로 얼굴을 만지지 말고 비누로 손을 먼저 씻는 것, 이것만 잘 지켜도 일단 오십 퍼센트는 안전합니다. 두 번째, 마스크 착용 부분인데요. 약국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이 케이에프 구십사, 케이에프 팔십 어느 걸 써야 하는지입니다. 실제 바이러스 입자는 이 두 마스크 필터 모두 통과할 정도로 더 작습니다. 그래도 차단력이 더 큰 제품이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건 사실이고요. 다만 케이에프 구십사를 껴보면 말하거나 숨쉬는 게 좀 힘들어져서 오래 끼고 있는 게 많이 불편합니다. 특히 호흡기 질환을 가지신 분들은 마스크 착용으로 질환이 악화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케이에프 팔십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또 마스크 겉면을 무심코 손으로 만진 후 그 손으로 눈을 비비면 안 되겠죠? 마지막으로 기침 에티켓입니다. 다른 사람과 같이 있을 때, 특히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 기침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때 마스크가 필요합니다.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라면 소매에 입을 가져다 대고 기침을 하셔야 합니다. 이건 바이러스 시국에서 꼭 지켜야 할 매너입니다. 기회가 되면 또 바이러스를 이겨낼 꿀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때까지 그래프의 숫자가 변동 없기를 바라봅니다.